해삼이다 이거. 오빠 이거 봐.
맞아, 맞아.
해삼이지?
이야, 눈도 밝다.
근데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laughs> 무섭게 생겼어 이거 봐. 자, 가져가.
뭐 사람들이 없으니까 안 잡아가지고 오늘 대박 터진 거야. 예? 오래간만에 왔거든 여기. 근데 지금 있잖아, 소라 잡으러 나간 사람이 없어 여기까지. 근데 오늘 있잖아 딱 날 맞춰가지고 딱 오니까 소라가 많네.
사람 발길 뜸에 고둥이며 소라며 풍성한 갯가. 어머니는 이곳에서 잡은 소라로 담근 젓갈과 바다에서 나는 제철 생선을 가지고 인천시장을 다니며 칠남매를 키웠습니다.
이만한 공기가 어디가 있어.
우와, 이거 봐요. 노랑나비. 엉겅퀴의 노랑나비예요. 이 엉겅퀴 꽃이거든요.
아, 100년 전에 생각 여기가 터야.
나무.
여기 밤나무 있고 밤나무도 죽었네.
지금은 흔적조차 남아있지 않은 칠남매가 나고 자란 집터입니다.
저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마당.
오빠 봐봐, 밤나무.
저 마당. 앞마당.
옹달샘도 있었고 저기에 장독대 옆에 밤나무도 있었어요. 밤나무 가을 되면 집 뒤에서 밤도 따고 그랬었는데.
여기서 어머니가 칠남매를 다 낳으신 거 아니야? 만지도 낳았지. <laughs> 응?
진짜?
내가 지금까지 여기를 안 지키고 있으면은, 예?
예.
너하고 누나하고 여기 올 필요가 없어.
안 왔지.
떠났지, 다 떠났지.
그럼.
예? 지금 와서는 좋지 이게.
잃어버린 고향이지.
이제 그냥
이곳을 즐길 수 있는 고향이 돼버린 거야.
그럼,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 나는. 나이가 60, 70, 80이 돼도 너무 푸근하고 또 정겨운 곳이 되는 것 같아.
그럼.
아니.
유년의 기억이 있어 따뜻한 고향. 한때는 분교가 있어 칠남매는 이곳에서 초등학교를 마치고 중학교 진학을 위해 섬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철호 씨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집에 도착하자마자 갓 잡은 고둥을 한 속 가득 삶아냅니다.
볼 때까지 한번 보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국물
고둥 무침으로 고둥 된장찌개로 한동안 밥상을 풍성하게 해주겠죠.
좀 돼.
예, 빼서.
국물. 국물은 저기다 냉겨야 돼.
예.
고둥 삶는 일보다 이제 더 큰 일이 남아있습니다.
바로 고등 속살을 하나하나 빼는 작업이죠. 젊은 시절에 어머니는 무수히 했던 일, 남편 일찍 잃고 생계는 오롯이 어머니 몫이었습니다.
나 막 허리도 아프거든? 허리도 아프고 엄마 여기 무릎도 아파.
응,
엄마도 힘들었지?
응,
힘들으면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말지 왜 계속 했어?
응, 응,
왜 했어? <laughs> 우리 엄마 안 들리는구나. 19살에 시집 오셔서 지금 86세가 되셨는데 수십 년을 똑같은 일을 반복해서 하셨던 그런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정말 힘든 세상을 살아셨던 것 같아요.
어머니이기에 자식을 위해 당연히 하는 것이라 생각했던 일들. 어머니가 아프고 나니 참 많이 후회가 됩니다.
응.
딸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는 어머니.
다 꺼내봐, 엄마. 아유, 뭘까?
응, 응,
이게 뭐지?
응.
이게 뭐야?
이거 사진.
사진은 뭐야?
사진이랬게. 응. 이게 영진이요.
아유, 우리 영진이.
응.
엄마 이게 어디 간 거였어?
미국서 찍은 거.
미국서 찍은 거. 와, 우리 엄마 진짜
자, 쬐끄만 엄마 데리고 갔잖아요.
미인이다.
예.
70살 때야, 엄마. 70살 때.
나이야 가라.
진짜 멋있네, 우리 엄마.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laughs> 와, 이거 봐요, 이거.
나이야 가라.
우리 엄마 보세요. 이거 봐요, 이거. 우와, 멋있죠?
손녀와 함께 둘째 아들이 사는 미국에 다녀왔던 어머니. 70의 어머니는 지금에 비하면 참 젊습니다. 미국 여행은 어머니에게 있어 최고의 이벤트이기도 했죠.
이 지도에서 미국 갔다 온 사람 나와보라 그래. 그러더라고요. <laughs> 힘들게 사셨는데. 그래서 참 그때 그걸, 예, 엄마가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하셨었어요.
사진에서 다 넣어.
아이고.
봐봐.
응?
여기 상장 다 해, 상장.
응, 상장 좀 보자, 엄마.
저 옛날에.
아유, 봐요. 학업 성적이 우수함으로 이 상장을 줌. 박철윤, 우리 큰오빠. 제일 큰오빠예요. 우리 오빠가 얼마나 공부 잘했는지 이렇게 많이 탔어요.
빛바랜 상장은 어머니가 오래도록 간직한 것입니다.
박철윤, 1963년 2월 27일. 전 태어나지도 않았었네.
<laughs> 제가 65년생이니까 오빠가 63년에 5학년이었어요. 이거 봐요. 이거는 우리 오빠 이장님. 이장님 5학년 박초로. 이 학생은 1학년간 개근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좀. 73년 박철분.
약간은
아, 우리 언니. 이 사람은 1년 동안 정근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좀. 하루 빠졌네. <laughs> 왜 빠졌을까? 와, 어머야.
그건 이제 그거는 저거.
어머야, 이거 뭐냐? 성적표. 어떠가 보자. 꾀가 많고 <laughs> 꾀가 많고 성질이 나쁘다.
그대로 하네.
꾀가 많고 성질이 나쁘다. <laughs> 박철분은 인내성, 침착성이 있어 여성 그대로의 성격이 <laughs> 있다.
응.
아, 실제로 그래요?
실제 아마 그렇게 할걸요.
근데 있잖아, 이걸 흔적을 보니까 벽에다 붙여온 거를 띄어가지고 온 거야.
우리 때 뛰어가지고 온 거요.
예?
저 넘어서.
그러니까 어머님이 얼마나 공부 가르치려고 노력했을 거야.
공부
예?
아주 그랬어.
그 자식들은 모르는 거야. 예? 예.
여기 다 있다.
이사를 하면서도 자식들의 상장은 챙겼던 어머니. 한참 동안 잊고 있었던 꽁꽁 숨겨두었던 옛 추억입니다.
응.
둘, 셋, 넷.
어머니는 이제 최근의 일보다 예전을 더 또렷이 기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가운 만남이 있었다면 다시 각자의 생활로 돌아가야 하는 시간. 언제나 그렇듯 만남은 짧고 이별은 아쉽습니다. 아버지에게 못 받은 정만큼 어머니의 사랑을 더 많이 받았던 막내딸 은숙 씨.
<laughs> 깨물었어? 사랑해서 깨물어? 응?
배 오잖아, 배.
배 와서 슬퍼요?
응, 응. 아이 자꾸 응, 응,
배 와서 슬퍼? <laughs> 여름 휴가 때 또 올게.
응, 응, 응.
응?
다음 만남을 기약하지만 헤어짐은 매번 힘이 듭니다. 이별 뒤에는 한동안 또 얼마나 허전할까요?
가면은 조용하고 그냥, 예? 뭐가 저기 빠진 것처럼, 예? 그리고 집안이 빈 집 같아요. 아따 가면은.
엄마하고 오빠하고 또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니까 마음도 놓이지만 또 갈 때는 발걸음이 잘 안 떨어지죠.
다음에 올 때 어머니가 더 나빠지지는 않을까 걱정이 앞서곤 하는 은숙 씨. 조금씩 변해가는 어머니의 모습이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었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속상함을 화로 표현하기도 했던 딸. 그저 미안하고 또 미안할 뿐입니다.
아유, 오늘은 재밌.
그러니까 엄마한테는 자주 와야 돼.
알았어.
예? 어쩌다가 한번 오면은 안 되니까 자주 와야 돼.
여름 휴가 때 또 올게.
그것도 멀어.
하나 둘 무트로 내보냈던 자식들. 어머니는 자식 떠난 외로움을 일로써 견뎠을지 모릅니다.
에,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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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나마 오빠 철호 씨가 있어 마음이 마냥 무겁지만은 않은 은숙 씨. 고향에 다녀가면 항상 포근하고 따뜻한 기운을 받아갑니다. 딸을 떠나보내는 어머니는 섭섭함만이 가득하죠.
엄마, 들어갑시다요. 내가 있잖아, 엄마.
아들.
예, 아들이 있잖아. 뭐 언제는 또 뭐 아들하고 안 있었나?
응, 아들.
예.
못섬이라 불리는 조그만 섬. 그곳에는 행복한 막둥아들과 어머니가 살고 있습니다.